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가수 임영웅이 교통사고 현장에서 위급한 환자를 살렸습니다. 이십삼 일 스타뉴스는 임영웅의 단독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임영웅은 지난 이십일 일 오후 서울 올림픽대로 여의도 방향 반포대교 인근에서 일어난 교통사고 현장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운전자에게 최초 심폐소생술을 하는 등 응급대처를 했다고 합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날 오후 네다섯 시께 한 승합차가 복수의 차량들을 추돌하고 가드레일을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사고로 인한 정체 상황 속에 누군가가 사고 차량 운전석으로 향했고 조수석의 여성이 정신을 잃은 남성 운전자를 깨우고 있는 것을 목격하고 이상을 감지하고 운전석을 눕힌 뒤 심폐소생술을 했다고 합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사고 차량 운전자에게 응급조치를 한 사람은 바로 임영웅이었다고 하는데요. 임영웅은 운전자에 대한 응급조치 후 동행한 관계자 등과 함께 의식을 잃은 운전자를 차량 밖으로 꺼내 눕힌 뒤 담요를 덮어주고 응급조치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일일구 구조대는 의식을 차린 운전자를 이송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서초 소방서 관계자는 임영웅 씨가 최초 신고를 했고 도움을 줬다라며 구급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목격자들이 한 남성이 구조를 도왔다고 했고 그 남성의 이름과 연락처 등 인적 상황을 기재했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 임영웅 씨였다라고 밝혔습니다.